여러분 혹시 주식으로 배당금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? 나는 주식 갖고 있는데 왜 배당금을 못 받지? 이런 생각 해보신 분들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. 배당금 받는 타이밍 딱 2분이면 완벽하게 이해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2025년 연말 배당 받으시려면 12월 26일 금요일까지 주식을 사셔야 합니다. 12월 26일이요. 이 날짜 꼭 기억하세요. 왜 하필 26일까지일까요? 주식은 사자마자 바로 내 것이 되지 않거든요. 주식시장에는 T+2 결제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. 쉽게 말해서 주식을 사면 2영업일이 지나야 진짜 내 이름으로 등록됩니다. 예를 들어볼게요. 12월 26일 금요일에 주식을 사면 2영업일 뒤인 12월 30일 화요일에 결제가 완료돼요. 12월 30일이 바로 배당 기준일이에요. 이날 주주명단에 이름이 올라가야 배당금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만약 12월 29일 월요일에 주식을 사면 어떻게 될까요? 2영업일 뒤인 1월 2일에 결제가 돼요. 이미 배당 기준일이 지나버린 거죠. 그래서 배당금을 못 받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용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배당 기준일. 이날 주식을 갖고 있어야 배당금 받을 자격이 생겨요. 올해는 12월 30일 화요일입니다. 두 번째, 배당락일. 이날부터는 주식을 사도 이번 배당을 못 받아요. 올해는 12월 29일 월요일이에요. 세 번째, 마지막 매수일. 배당 받으려면 이날까지 사야 해요. 올해는 12월 26일 금요일입니다. 꿀팁 하나 드릴게요. 12월 26일에 주식을 사고 29일에 팔아도 배당금은 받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30일에 이미 주주명단에 등록되거든요. 그리고 배당금에는 15.4% 세금이 자동으로 빠지니까 참고하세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2025년 연말 배당 받으려면 12월 26일 금요일까지 주식 매수 완료. 이 날짜 절대 잊지 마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